52과 1. 대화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
모니카 씨는 근로 계약 기간이 다 되었는데 우리 회사에서 1년만 더 일하는 게 어때요?
사장님, 그럼 월급을 좀 올려주세요. 저는 그동안 열심히 일했어요.
그래요. 우리 공장에서 일한 지 1년이 다 됐으니까 월급 좀 올려줄게요.
감사합니다. 월급을 올려주시면 더 열심히 일할게요.
그럼 내가 내일 고용센터에 가서 재고용을 신청할게요.
다시 들으십시오.
모니카 씨는 근로 계약 기간이 다 되었는데 우리 회사에서 1년만 더 일하는 게 어때요?
사장님, 그럼 월급을 좀 올려주세요. 저는 그동안 열심히 일했어요.
그래요. 우리 공장에서 일한 지 1년이 다 됐으니까 월급 좀 올려줄게요.
감사합니다. 월급을 올려주시면 더 열심히 일할게요.
그럼 내가 내일 고용센터에 가서 재고용을 신청할게요.
여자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무엇입니까?